FLEXIEE 사 점 영 Shoulder CPM 사용 방법, 제품 개봉 방법. 포장된 박스의 테이프를 제거하여 박스를 개봉합니다. 칼 사용 시 주의. 박스 상단의 제어기, 전원 케이블, 사용 설명서를 확인합니다. 내부 박스 제거 후 제품을 꺼냅니다. 이때 두 분이서 같이 꺼내시길 권장합니다. 설치 방법. 제어기 케이블을 화면과 같은 위치에 연결한 뒤 바스켓에 넣어둡니다. 전원 코드를 연결합니다. 바닥이 고르지 않을 경우 화면과 같은 부품을 돌려 제품 높이를 조절합니다. 전원을 켭니다. 운동 준비 방법. 최초 설치 시 높이 조절 및 상지 거치를 위한 사용자가 필요합니다. 운동 어깨 위치에 따라 착석합니다. 화면과 같은 스위치를 에이씨티에 위치시킵니다. 화면과 같은 버튼을 눌러 제품 높이를 조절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표시부와 어깨 회전 중심을 일치시킵니다. 높이 조절이 완료되었다면 스위치를 씨피엠으로 돌려줍니다. 환자 팔거치 후 화면과 같이 조작부를 풀어 위치를 조절합니다. 이때 하박부는 손목 위치에, 상박부는 중간 위치로 맞추시면 됩니다. 화면과 같이 환자가 손잡이를 잡을 수 있도록 조절합니다. 설치가 완료되었다면 패드로 고정합니다. 기계 설정 및 사용 방법. 제어기를 이용해 제품을 조작합니다. 화면에 표시되는 각 설명은 다음과 같습니다. 위 버튼은 운동 조건 설정 후 누르시면 설정 값이 입력되며 운동을 시작할 때 사용됩니다. 위 버튼은 값을 조절할 때 사용합니다. 운동 각도 설정 방법입니다. 본 제품은 이십 도에서 백팔십 도까지 운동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같은 버튼을 누르면 표시창 수치가 점등합니다. 이때 화살표를 이용해 최소 각도를 조절합니다. 화면과 같은 버튼을 누르면 표시창 수치가 점등합니다. 이때 화살표를 이용해 최대 각도를 조절합니다. 운동 속도 설정 방법입니다. 본 제품은 일 단계부터 칠 단계까지 속도를 조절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같은 버튼을 누르면 표시창 수치가 점등합니다. 이때 화살표를 이용해 운동 속도 값을 조절합니다. 운동 시간 설정 방법입니다. 화면과 같은 버튼을 누르면 표시창 수치가 점등합니다. 이때 화살표를 이용해 운동 시간 값을 조절합니다. 운동 방법 설정 방법입니다. 화면과 같은 버튼으로 운동 모드를 변경할 수 있습니다. 자세한 방법은 설명서를 참조하세요. 해당 버튼을 눌러 운동을 시작합니다.
운동을 중지하고 싶다면 해당 버튼을 누르세요. 긴급하게 제품을 중지할 경우 화면과 같이 스탑 버튼을 누릅니다. 다시 시작할 경우 화면과 같이 스위치를 돌리시면 제품이 켜집니다. 해당 스위치는 씨피엠에 위치할 경우 제품은 구동되지만 높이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에이씨티에 위치할 경우 높이는 조절되지만 제품은 가동되지 않습니다.